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딜레마, 김하성 영입이냐, 재정 절약이냐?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프런트가 심각한 고민에 빠졌다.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명문 구단이 한 명의 선수를 두고 내부 의견이 갈리는 상황. 그 중심에는 한국의 야구팬들에게 친숙한 이름, 김하성이 있다. 비어버린 유격수 자리, 그리고 현실적 선택지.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후 김하성이 자유계약 선수 시장에 나서면서 애틀란타의 유격수 포지션은 공백 상태가 되었다. 구단 입장에서는 반드시 메워야 할 퍼즐 조각이다. 유격수는 수비의 핵심이자 공격의 기둥 역할을 동시에 수행해야 하는 까다로운 자리다. 단순히 누군가를 앉혀놓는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다. 현재 자유계약 시장의 주전급 유격수로 거론되는 선수는 사실상 두 명뿐이다. 보 비셋과 김하성. 하지만 비셋의 경우 예상 계약 규모가 이억 달러에 달한다. 더욱이 그의 수비 능력에는 의문부호가 붙는다. 전문가들은 그가 머지않아 이 루수나 삼 루수로 포지션을 변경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한다. 장기적으로 볼 때 유격수로서의 가치는 제한적이라는 의미다. 그렇다면 남은 카드는 김하성이다. 수비력에서 확실히 검증된 그는 애틀란타가 원하는 유격수상에 가장 근접한 선수다. 알렉스 안토폴로스 야구 운영사장도 이를 인정했다. 우리가 타자를 보강한다면 그 포지션은 유격수다. 무엇을 하든 확실한 보강이어야 한다. 하지만 유격수 포지션에서 그런 선수를 찾기란 정말 어렵다. 그의 말에는 고민의 깊이가 배어있다. 김하성, 그러나 부담스러운 가격표. 문제는 김하성의 몸값이다. 그는 샌디에이고가 제시한 이천이십육 년 연봉 천육백만 달러 상호 옵션을 거부했다. 이는 곧 그가 최소한 그 이상의 조건을 원한다는 신호다. 시장 전문가들은 김하성과의 계약이 연평균 이천만 달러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한다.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는 십이월 구일 듀본인가 김하성인가. 애틀란타 브레이브스가 유격수 보강을 두고 깊은 고민에 빠져 있다고 보도했다. 김하성의 가치는 분명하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두 시즌 동안 그는 오피에스 플러스 백육을 기록했다. 이는 평균 이상의 공격력을 증명한 수치다. 공격과 수비 양측에서 균형 잡힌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는 평가다. 그러나 걸림돌이 있다. 최근 이 년 연속 부상에 시달렸다는 이력이다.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어깨 부상으로 시즌 대부분을 결장했다. 건강 리스크를 안고 있는 선수에게 연평균 천육백만 달러 이상을 지급하는 것이 과연 합리적인가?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는 이 점을 강하게 지적했다. 이 년 혹은 삼 년 계약으로 연평균 천육백만 달러 이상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신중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의견이다.
대안의 등장, 유망주 듀본 카드. 애틀란타는 최근 트레이드를 통해 젊은 유격수 마우리시오 듀본을 영입했다. 잠재력은 의심받지 않는 선수다. 하지만 유격수로서의 풀타임 경험이 전혀 없다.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명확하다. 검증된 주전 유격수가 있는 상황에서 듀본이 내야 유틸리티 역할을 맡아 경험을 쌓는 것이다. 젊은 선수의 성장 곡선을 감안할 때 가장 안전한 방식이다. 하지만 김하성과 계약하지 않는다면 듀본은 곧바로 주전으로 투입돼야 한다. 이는 깊은 물에 홀로 떨어져 수영을 배워야 하는 것과 같다. 성공할 가능성도 있지만 위험 부담도 크다. 구단 내부의 갈등, 공격이냐 수비냐? 여기서 흥미로운 논점이 등장한다. 구단 내부에서 김하성에게 지불할 금액을 절약해 투수진을 강화하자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는 점이다. 계산은 단순하다. 김하성을 포기하고 듀본을 기용하면 최소 천만 달러 이상을 절약할 수 있다. 이 금액으로 선발 투수진 혹은 불펜을 보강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야구는 균형의 경기다. 강력한 타선만큼이나 안정적인 투수진이 중요하다. 특히 포스트 시즌에서는 투수력이 승패를 좌우하는 경우가 많다. 애틀란타 입장에서는 한 명의 고가 유격수보다 여러 명의 투수를 영입하는 편이 전력 상승에 더 효과적일 수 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강하다. 유격수는 매일 출장하는 포지션이다. 백육십이 경기라는 긴 시즌 동안 유격수의 안정성은 팀 성적에 직결된다. 검증되지 않은 신인을 주전으로 내세우는 것은 도박이다. 시즌 초반 듀본이 부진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팀 전체에 미칠 것이다. 그때는 이미 늦다. 자유계약 시장에 남은 좋은 선수들은 이미 다른 팀과 계약을 마친 후일 가능성이 높다. 시간은 흘러가고 결정의 순간이 다가온다. 애틀란타 브레이브스는 지금 기로에 서 있다. 검증된 실력을 갖춘 김하성에게 투자할 것인가? 아니면 재정을 절약해 듀본에게 기회를 부여하고 다른 자원에 투자할 것인가? 두 선택 모두 분명한 장단점을 갖고 있다. 김하성을 선택하면 단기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지만 재정 부담이 크다. 특히 부상 이력을 감안하면 리스크가 존재한다. 반면 듀본을 택하면 재정적 여유를 확보하지만 유격수 포지션의 불안정성을 감수해야 한다. 스포츠 세계에는 정답이 없다. 단지 더 나은 선택이 있을 뿐이다. 애틀란타 프런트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스카우트 보고서를 검토하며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을 것이다. 김하성 역시 중요한 기로에 놓여 있다. 명문구단 애틀란타에서 주전 유격수로 뛸 기회는 흔치 않다. 그러나 시장이 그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따라 커리어 향방이 결정될 수 있다.
스토브리그가 깊어지면서 선택의 순간도 가까워지고 있다. 그 선택이 정답이었는지는 이천이십육 시즌 그라운드가 말해줄 것이다. 김하성, 그는 누구인가? 한국 야구 팬들에게 김하성은 특별한 존재다. 그는 넥센 히어로즈에서 프로 커리어를 시작해 메이저리그 샌디에이고로 진출했다. 처음에는 적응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점차 자리를 잡았다. 그의 가장 큰 무기는 안정적인 수비력이다. 화려하진 않지만 견고한 수비로 팀의 신뢰를 얻었다. 유격수와 이루수, 삼루수까지 소화 가능한 멀티포지션 능력도 강점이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은 그의 전성기 시즌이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어깨 수술로 인해 오랜 시간을 결장하게 됐다. 이는 자유계약 시장 평가에도 영향을 미쳤다. 메이저리그 자유계약 시장 현실. 메이저리그 시장은 감정보다 철저히 데이터로 움직인다. 김하성은 수비력과 안정적인 타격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최근의 부상 이력은 불안 요소다. 유격수는 나이가 들수록 부담이 커지는 포지션이다. 반응 속도와 민첩성이 요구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구단은 장기 계약을 주기 전에 선수가 계약 기간 내내 유격수로 뛸 수 있을지를 매우 면밀히 검토한다. 김하성에게 이 년 계약이냐 삼 년 계약이냐는 단순한 기간 문제가 아니다. 애틀란타 입장에서도 김하성 입장에서도 커리어 후반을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결정이다. 아래는 요청하신 댓글 예시입니다. 좋은 분석이네요. 애틀란타가 어떤 선택을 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듀본이 성장만 한다면 김하성 영입을 포기하는 선택도 나쁘지 않을 듯합니다. 그래도 안정적인 유격수를 두는 게 우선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애틀란타 프런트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MLB 아시아 와치와 함께 아시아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여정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가장 빠른 소식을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